바벨론이 받을 심판 렘 50장 1절에서 20절. 유다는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범죄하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멸망시키는 도구로서 바벨론을 세웠다. 그러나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였지 결코 여호와 하나님의 친백성은 아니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바벨론의 멸망을 말씀하시면서 열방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말라고 하신다. 모든 것을 숨김없이 공포하되 바벨론이 함락되고 별이 수치를 당해 무너질 것이라고 선포하였다. 벨은 공중과 땅을 다스린다고 바벨론이 자신들의 수호신으로 믿었던 태양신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은 비록 당신의 도구로 사용하였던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죄를 범했을 때 과거의 일을 기억하지 않으시고 현재 상황에 중점을 두시고 행하신다. 바벨론을 치는 나라가 북방에서 나와 그 땅을 황폐케 하여 그 중에 거하는 자 없게 될 것이다. 바벨론은 B.C. 539년 메대와 바사인 연합국에 멸망당한다. 그때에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은 울면서 함께 돌아와 하나님을 찾을 것이며 그들은 잊어버리지 않을 영원한 언약으로 하나님과 다시 연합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에게 바벨론에서 나오는데 두려움 없이 모든 때에 앞서가는 수염소 같이 당당하게 나오라고 하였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행한 죄를 비난하거나 저주하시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소망을 주식으로 불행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신 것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하실 때는 애굽에서 바로에게 두려움을 일으키시고 광야 길을 진행할 때 가나안을 점령할 때도 동일한 방법으로 도우셨다. 바벨론의 패망은 이미 하나님에 의하여 정해져 있었기에 용사의 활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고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이다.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주체가 하나님 자신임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통치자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바로 인식하여 그분께 겸손히 복종해야만 한다. 유다 백성을 노략하고 즐거워하던 바벨론은 수치를 당할 것이고 열방의 막내가 되고 갈대아 땅은 하나님의 진노로 거민이 없는 황무지가 될 것이며 또한 모든 자들이 비웃을 것이다. 바벨론은 유다를 징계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했으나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의 강한 힘을 자랑하였다.